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러블리 킨요입니다. 오늘은 햇냐님 이벵 당첨이 돼가지고 후기를 가져와 봤어요. 그럼 한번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크게 왔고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내요 햇냐, 받아요 킨요, 당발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써주셨고요. 저를 위해서 이중 특급 준비로 삼천오백이십 원을 진납해주셨습니다. 감사해요. 주소는 미리 다 가렸고 지류가 있으니 킨요님 택배기사분 외에는 되도록이면 만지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부탁한 마트에 맡겨주라는 것도 써주셨고요. 추우신데도 안전배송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감사해요. 진짜 이렇게 써주신 덕분에 안전하게 잘 도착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쁘게 뜨고, 뜯고 싶은데 이게 좀 뜯기더라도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 칼 안 쓰고. 이게 총 물품이고요. 되게 푸짐하죠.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되게 큐빅이랑 스티커 사용하셔서 이쁘게 꾸며주셨고요. 귀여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뜯어볼게요. 이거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유광 바니쉬랑, 어 귀엽다 코끼리. 너도 탐나? 유광, 엄마. 유광 바니쉬랑 그다음에 집게랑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여기에는 접시랑 접시랑 디피할 때 좋은 이런 칼이랑 이런 것들 많이 넣어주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큐빅기랑 이거 과일 토핑 다섯 개, 그 다음에 토핑 슬라이스, 그리고 이런 칸막이랑 국자, 국자 들어있고요. 여기 빨, 빨대가 없는데? 빨대는 제가 찾아볼게요. 엄마. 그 다음에 컵이랑 와인잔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진짜 푸짐해요. 이것만 해도 되게 푸짐한데 잘 쓰도록 할게요. 고양이 나오는 점 너무 죄송해요. 그 다음에 이거. 우선은 음표 스틱 다섯 개, 그 다음에 토핑, 토핑 슬라이스들 대량, 그 다음에 점토 세트, 이아코 풀점하고 참점 완전 대량으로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액체 세트에는 유광 바니쉬, 유광 바니쉬, 목공풀이 있는데 이거 터질까봐 이중 포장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 터지고 잘 왔어요. 그 다음에는 이거 소개해드릴 건데요. 우선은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게 한 번이 끊겨가지고 영상 편집 중에 잘못돼가지고 포장들이 다 없어요. 다 이렇게 다 담아놓고 이래가지고 그 점은 진짜 죄송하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미니언즈 종이 여섯 장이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인스 만들기 할 때 좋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에 지퍼백이 덤으로 엄청 많이 왔어요. 진짜 많이 보내주셨고요. 따로 퍼보지는 않을게요. 그 다음에 마테컬 오 종도 있었는데 아, 진짜 이쁜 디자인들만 보내주셨는데 되게 많이 감아주신 것 같더라고요. 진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아닌데 이것만 혜냐님이 주신 거고 나머지는 제 거 넣어놓은 거예요. 밑판 토핑함 주셨고요. 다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아마도 마지막일 거예요. 이 봉투의 마지막일 건데 인스 덤이고 도안 공개 가능하다 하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아, 포뇨, 포뇨. 아, 귀엽다. 핀이다. 핀과 제이크? 오, 이쁘다. 오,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이뻐요. 와, 진짜 이쁜 것들로만 주신 것 같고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우선은 나무 막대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많이 주셨고, 그다음 이쑤시개 대량, 그다음에 메모지 주셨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이런 그냥 색깔 메모지, 그다음에 토끼, 토끼 메모지. 아, 진짜 귀엽다. 토끼 메모지. 그다음에 라인 떡메. 떼어 쓰는 건가 봐요. 어, 진짜 시끄럽다. 죄송해요. 떼어 쓰는 떡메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인스 삼십이 장 도안 공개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귀엽다. 토토로. 페코도 있네. 오, 카카오. 카카오 진짜 귀엽다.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그다음에 이런 거 이렇게 완전 대량으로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봉투인 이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봉투 이쁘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먼저 이 봉투 미니 극소라는데 전혀 극소 아니고 아홉 개에서 열한 개나 된대. 어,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너무 감사해요. 그다음에 먹거리. 사탕 두 개랑 껌 한 통을 그냥 다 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마테 오 종. 이쁘다. 엄청 이뻐요. 진짜 이쁜 것들로만 주신 것 같고 진짜 마테 이쁜 것들로만 주신 것 같아요. 진짜 잘 쓰도록 할게요. 되게 많이 감아주셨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표현제 세트. 어, 또 뜯어볼게요.
저는 튀김가루 완전 대량, 이것도 튀김가루 또 주셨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구글 표현제, 또 레인보우 구글 표현제, 그 다음에 설탕 표현제, 그 다음에 고춧가루 표현제, 얼음 표현제 이렇게 완전 많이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wrapping지 주셨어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건데 여기 보시면 비 포, 비 파이브 wrapping지 덤으로 여섯 장 주셨습니다. 동그리 wrapping지 주셨고요. 그 다음에 wrapping지 사십 장 정도 도안 공개 가능하다고 하니까 살짝씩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거, 이런 거. 거의 다 꽃, 꽃 쪽인 것 같고요. 되게 다 이뻐요, 도안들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총 이백 물품이었고요. 진짜 모아놓고 보니까 되게 푸짐하죠. 진짜 하나하나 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많이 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